1차 함수의 식 구하기인데요. 서로 다른 두 점이 이렇게 주어졌을 때 이제 뭐 1차 함수의 식을 구하는 방법은, 첫 번째는 두 점이 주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기울기 구하는 건 알고 있습니다. D에서 x2-x1분의 y2-y1이다. 이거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기울기 a와 a를 찾았을 때 a를 집어넣고 나면 당연히 b가 남았겠죠. 그러면 앞서 강의에서 보면 b를 구하는 방법은 지나는 점을 요 둘 중에 한 녀석을 여기다 x, y를 집어넣는 거죠. 뭐 얘를 대입하거나 뭐 아니면 얘를 대입하거나 둘 중에 한 녀석을 뭐 대입하면 됩니다. 그래서 뭐 둘 중에 한 녀석을 대입해서 우리가 이제 b 값을 찾아내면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간단하기 때문에 선생님 예를 들면서 문제 풀면서 얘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자, 두 점을 지난 직선인데요. 그럼 얘를 x1, 얘를 y1, x2, y2로 보시고요. 일단 제일 처음에 하는 거는 기울기부터 구하는 거죠. 그래서 2-0, 그래서 2 빼기 0분의, 그 다음 마이너스 4에서 얘를 빼, 마이너스 2를 빼는 거죠. 마이너스 4 빼기 마이너스 2. 그러면 2분의 마이너스 2가 되니까 마이너스 1, 즉 기울기는 마이너스 1입니다. 그래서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b로 잡는 거죠. 자, 그럼 그때 이제 0, 마이너스 2를 지나니까 여기를 대입하면 되겠죠. 0, 마이너스 2를 지나니까 얘를 대입해 보겠습니다. 그럼 x가 0이니까 b값은 당연히 마이너스 2가 돼야 되겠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2는 b값, x의 0, 그 다음에 y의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되겠죠. 그래서 b가 마이너스 2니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식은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다. 뭐 매우 간단하죠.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구하면 되고요. 자, 두 번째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인데 얘는 뭐 x절편인 건 알 겁니다. 얘가 아까 y절편이었죠. X가 0일 때 y가, 얘는 y가 0일 때 x의 값이니까 이건 뭐 x절편이다. 이런 의미는 좀 알고 계십시오. 일단 얘도 기울기부터 구해본다면 3에서 1을 뺍니다. 그래서 x2-x1 요거이죠. 3에서 1을 빼고요. 그 다음에 y2-y1이니까 4 빼기 0이겠죠. 그러면 2분의 4니까 기울기는 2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y는 2x 플러스 b라 잡으시고요. 뭐 요 두 점 중에 한 점을 이제 대입하면 되니까 지나기 때문에 그래서 1,0을 대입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0은 2 플러스 b가 되겠죠. 그래서 x의 값에 잡아놓고 y를 0 값에 잡아놓으면 되겠죠. 그래서 b는 마이너스 2다. 자, 따라서 y는 우리가 구하는 1차 함수식은 2x 마이너스 2다 라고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인데요. 두 점 2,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3,5를 지난 직선이다. 그럼 뭐 간단하게 또 x2 마이너스 x1이니까 마3 빼기 마2 이렇게 돼 있고요. 5 빼기 마이너스 1이다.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얘는 이제 좀 귀찮지만 분수식이 나오겠죠. 어쩔 수 없죠 뭐. 그럼 얘는 마이너스 5분의, 그 다음에 여기는 플러스 6이 됩니다. 그래서 기울기는 마이너스 5분의 6이 됩니다. 그래서 y는 마이너스 5분의 6x 플러스 뭐 b다라고 잡으시고요. 그 다음에 뭐 마이너스 3,5를 지난다. 뭐 두 개 중에 아무거나 해도 되니까. 그래서 너를 x값, 여기 값을 b값을, y값을 이렇게 이제 잡아 넣으시면 되겠죠. 그죠? 자, 그렇게 이제 하게 되면요. 우리가 5는 마이너스 5분의 3이 들어가니까 18 되겠죠. 그 다음에 b니까 통분하겠습니다. 그러면 5분의 25, 5분의 25 되겠죠. 그럼 얘가 넘어가게 되면 플러스 5분의 18 이항시켰습니다. 그럼 b이기 때문에 b는 5분의 얼마 되나요? 얘 더하게 되면 43이라고 나오겠죠. 43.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 플러스 18이네요. 아, 선생님이 실수했네요. 여기가 마이너스, 얘가, 아, 이거 실수했네요. 너무 숫자 크다 그랬습니다. 얘가 5분의 7이 돼야 되겠죠. 5분의 7. 그래서 다시 쓰게 되면 y는 마이너스 5분의 6x 플러스 5분의 7이다 라고 이렇게 설정이 됩니다. 그래서 아, 이 선생님 부호 실수해서 굉장히 죄송합니다. 부호를 실수해가지고 마이너스 3을 넣었는데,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이항시키게 되면 얘가 마이너스 5분의 18 이렇게 되니까 우리가 이제 b값이 5분의 7이다 이런 식으로 알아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유제 8번인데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선을 그래프로 하는 1차 함수의 식을 y는 ax 플러스 b라고 이렇게 잡았죠. 그럼 뭐 b분의 a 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돼 있는데 두 점을 지난다라고 보셔야 돼요. 일단 1,1과 그 다음에 4,5를 지난 직선이다 라고 보면은 그냥 그림상에서 기울기를 구해볼게요. 요만큼 증가를 한 양은 플러스 3, 1에서 5까지 증가한 양 y값입니다. y값 1에서 5로 증가했죠. 4죠. 그럼 이 직선의 그래프는 y는 3분의 4x 하고요. 그 다음 또 하나는 이제 요 점을 지나는 거죠. 여기다 플러스 b라 적으시고요. 얘가 1,1을 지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난다. 그래서 선생님이 요거를 먼저 구한 이유는 a값, 즉 기울기를 먼저 구한 거였겠죠. 그래서 대입을 하게 되면 y값 1은 3분의 4 더하기 b니까, 자, 얘는 통분하게 되면 3분의 3이 되고요. 요 이항하게 되면 3분의 4를 이항하게 되면 3분의 4는 b니까 b값은 마이너스 3분의 1이더라 이렇게 이제 됩니다. 자, 따라서 Y는 3분의 4x 마이너스 3분의 1이더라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얘를 대입하려니까 어렵죠. 그죠? 그래서 b분의 a라는 것을 이렇게 고치시면 됩니다. 번분수, 그러니까 분수를 여기다 잡아넣기 어렵죠. 그러면 항상 나누기로 표현한다라고 보십시오. 나누기, 이렇게 나누기로 표현하면 간단하니까, 즉 3분의 4 나누기 마이너스 3분의 1 이렇게 하시면은 굉장히 쉽겠죠. 그러면 3분의 4 곱하기 마이너스 3이니까 답은 마이너스 4겠다라고 이렇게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b분의 a인데 얘를 만약에 대입하는 문제인데 분수가 대입된다 그러면은 반드시 이렇게 나누기 표현으로 바꿔주시면 문제를 좀 쉽게 풀 수 있다라는 것 좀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